꼰대를 논할 때 첫 번째로 언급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수죠. 왜냐하면 수는 기본적으로 상대를 향해 있는 기운이기 때문에 자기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꼰대가 될 확률이 모든 오행 중에 가장 크죠. 만약 팔자에 수가 없거나 약하면 기본적으로 꼰대 기질은 없는 거예요. 물론 그런 경우는 있겠죠. 예를 들어 화는 정교한 거잖아요. 화항한 상사가 후배한테 어떤 기계 작동법에 대해 가르친다라고 했을 때 만약 후배가 잘 따라오지 못한다면 화 역시도 꼰대 기질을 드러낼 수는 있죠. 그런데 화항한 사주의 꼰대 기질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범위가 매우 국한적이에요. 그러니까 기계 작동법에 대해 내가 몇 번이나 가르쳐줬는데도 왜 이렇게밖에 못하냐면서 성질을 낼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성질은 어디까지나 기계와 가르쳐준 대로 잘하지 못하는 후배의 미숙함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반면에 똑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수의 꼰대짓이라는 것은 차원을 달리해요. 단순히 기계 작동을 잘 못하는 것이 아닌 후배가 살아온 인생의 모든 걸, 더 나아가 부모, 친구, 주변 관계들까지 모두 싸잡아서 네가 지금 가르쳐준 만큼 못하는 이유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얽혀있기 때문인 거야 하고 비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기계 하나 때문에 후배의 인생 전반에 걸친 모든 것들을 다 부정해버린다는 거죠. 수가 가진 확장력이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무서운 거예요. 상대를 향해 있는 수의 기운이 부정적으로 쓰여질 때는 얼마든지 이제 그럴 수가 있죠. 그렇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수는 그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흐르는 수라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는 말이 있는데 수가 딱 그런 형태를 애초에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올챙이 쪽을 생각 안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그건 물이 밑에서 위로 거꾸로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와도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수가 강하다는 이유만으로 모두 꼰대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를 향해 있는 수의 기운이 긍정적으로 쓰여졌을 때는 그만큼 상대에 대한 배려, 관심, 이해, 헤아림 등등이 될 수가 있죠. 하지만 가장 깊은 내면으로 내려갔을 때는 뭔가 권위적인 것에 딱 휩싸인 이제 꼰대라는 이미지와는 그 수가 가장 잘 이제 어울린다는 거죠. 똑같이 후배가 기계 작동을 못했을 때 목은 자신의 감정 상태를 확 드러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화는 기계 작동에 매우 국한되어 있는 상태로 화를 내는 것이고, 목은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순전히 자기 감정 상태에 국한되어 있다는 게 큰 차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은 후배한테 확 화를 내놓고도 뭐 다음 날이든 혹은 얼마 지나지 않아 자기가 너무 심했던 것 같다면서 사과를 해요. 하지만 화는 사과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분명 알려줬음에도 기계를 잘 못 다룬 건 전적으로 후배 잘못이잖아요. 그러니까 화 입장에서는 진심으로 자기가 사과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목이랑 화가 아주 극명한 차이를 보이죠. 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냥 무시해요. 무시한다는 게 후배한테 기계 작동에 대해 아예 안 가르쳐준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후배가 잘하든 못하든 간에 그 당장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에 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금은 언제 불같이 화를 내냐면 후배가 기계 작동을 못함으로써 실질적인 불이익이 자신한테 돌아왔을 때예요. 예를 들어 위에 상사가 자신한테 왜 후배 교육을 그렇게밖에 못 시켰냐면서 혼낼 수가 있죠. 그때부터 금은 완전히 돌변해서는 후배를 들들 볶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후배 입장에서는 금이 굉장히 무섭죠. 그건 금이 꼰대 기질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롤러코스터를 타듯 상대가 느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사실상 가장 꼰대랑 거리가 있는 게 금이에요. 왜냐하면 금은 기본적으로 상대한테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금이 관심을 보이는 때는 그 상대로 인해 그게 이득이든 손해든 자신한테 돌아왔을 때죠. 그에 비한다면 목은 은근히 꼰대 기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목은 언제 꼰대가 되기 쉽냐면 처한 상황이나 환경을 이제 경쟁으로 인식했을 때예요. 만약 후배한테 기계 작동을 가르쳐 줌으로써 뭐 그걸로 인해 현재 내 자리가 뭐 위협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여겨지는 순간부터는 목은 그 누구보다 무서운 꼰대가 되죠. 사실 어떻게 보면 수의 꼰대짓보다도 목의 꼰대짓이 훨씬 더 무서운 게, 목의 꼰대짓에는 자신의 감정이 많이 개입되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수는 꼰대짓을 하면서도 뭐 정말로 이 사람이 지금보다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어가 있거든요. 하지만 목의 꼰대짓에는 그런 게 없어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은 나의 경쟁으로부터 떨어뜨려 놓을 수 있을까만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목이 이제 꼰대로 돌변하는 순간부터는 정말로 조심해야 되는 게 맞죠. 토 같은 경우는 토 그 자체로서 꼰대라기보다는 각각의 계절에 대한 기폭제 역할을 하죠.
토가 목을 만나면 원래 목이 가진 감정적인 부분을 조금 억제시키는 대신 목으로 하여금 나름의 이제 머리를 쓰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건 마치 아이가 어른 흉내를 내는 것과 같은 모양새가 될 수 있죠. 자신 스스로는 진지한데 상대방이 보기에는 뭔가 우습고 유치하고 그런 형태의 꼰대가 되기 쉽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순전히 목의 꼰대짓은 감정적으로 상대를 괴롭게 하는 것이고, 목과 토가 만나면 진짜 유치한 이제 꼰대짓이 되어버릴 수가 있겠죠. 반면에 토가 화를 만나면 이 토는 화의 기세를 완전히 가두는 역할을 해요. 그렇다는 건 감정적인 부분을 최대한 배제한 채로 오로지 팩폭으로만 상대를 갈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화와 토가 만난 꼰대는 일단 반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과 토가 만난 꼰대는 뭐 저 사람 원래 저런갑다라고 흘려버릴 수라도 있는데, 화와 토가 만난 꼰대는 아주 집요하리만큼 사실만을 파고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서 상대를 완전히 짓눌려 버릴 수가 있죠. 다 맞는 말만 하고 내가 숨기고 싶었던 부분까지 집요하게 파내어서 그걸 볼모로 삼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진짜 꼼짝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화와 토의 꼰대라는 것은 권위주의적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나를 내려다보면서 뭐 너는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게 아닌, 진짜 자신의 손바닥 위에 올려다 놓고 매 순간 해부를 하는 것과도 같은 거죠. 그리고 토랑 금이 만나면 원래 금이 가지고 있던 개인주의 성향을 훨씬 더 강화시켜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아예 관심을 두지 않는다 뭐 이런 건 아니고, 예를 들어 기계 작동에 대한 것이라고 한다면 기계 작동에 집중하는 게 아닌 자신이 꽂혀있는 무언가에 그저 기계 작동에 대한 걸 얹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금과 토가 만난 꼰대라는 것은 그 역시 가장 개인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럴 때 상대방이 느끼기에는 목보다도 오히려 훨씬 더 개인 감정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와닿을 수도 있어요. 너는 외모가 별로라서 기계 작동도 잘 하지 못하는 거야. 뭐 그러니까 성형부터 하고 와 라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늘어놓을 수도 있다는 거죠. 금과 토가 만나서 꼰대짓을 벌이면 진짜 이런 황당무계한 것들도 얼마든지 가능해질 수가 있죠. 그리고 토랑 수가 만나면 이거야말로 꼰대의 달인이 되죠. 어떻게 매일매일 연구를 하는 것도 아닐 텐데 저렇게 다양한 꼰대짓을 생각해낼 수 있을까 하는 사람이 있다면 딱 이런 토랑 수가 만난 형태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대신에 토랑 수가 만난 꼰대는 아주 대놓고 꼰대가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모르게 뭐 꼰대짓을 하고 있다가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만약 토랑 수가 만난 형태가 꼰대짓을 한다면 그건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는 얘기죠. 만약 아무런 목적이 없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이런 토랑 수가 만난 형태는 꼰대가 되지 않을 확률도 커요. 사실 꼰대가 되지 않는다기보다는 나중 언젠가를 위해 이제 의도적으로 그걸 숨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꼰대짓으로 인해 얻어낼 수 있는 이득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토랑 수가 만난 형태를 아무도 이제 따라올 수가 없죠.